그래.
나 지금 피드만 한 오천 개 정도 있어가지고
옥주부의 요리책은 다르다라고. 뭐가 다를까요?
이 책하고 독자의 요리하고 오차가 없다.
진짜 맛있어, 양념장.
<laughs>
맛있게 쓴 옥주부 레시피 백. 자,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저는 여기 옥주부의 내 사람입니다. <laughs>
네.
내 사람들, 내 사람들.
네.
그래서 저도 내 사람 된 지 아주 오래됐고, 그래서 볼 때마다 아, 이렇게 세상에 맛있는 음식을 어쩌면 이렇게 잘할까 그랬는데, 어, 작년 이 년 전이었나? 그때 책 나왔었잖아요. 그죠?
네, 네, 네.
어, 근데 요번에 맛있게 쓴 옥주부 레시피 백. 이 책 내가 나오자마자 집에 가져가서 누구한테 줬을까요?
네. 누가 주셨어요?
우리 막내요.
아, 진짜요?
어, 저는 음식을 잘 안 해요. 저는 음식을 안 하고 우리 집 음식은 주로 다 고등학교 이 학년 막내가.
<laughs> 네. 아, 그래요?
걔가 음식을 엄청 잘하거든요.
네.
요리책을 이만큼이거든요.
네.
진짜 요리책을 즐겨봐요. 딱 보더니만 어, 괜찮을 것 같아. 맛있겠어. 그러더니 지가 몇 개 했는데 이 들깨 수제비 바로 해 먹더라고.
아, 그래요?
<laughs> 그래갖고 덕분에, 덕분에 저는 들깨 수제비를 얻어 먹어봤습니다.
<laughs> 어, 너무 고맙다. 네.
아, 맛있었어.
맛이 어땠나요?
음, 그대로 했대.
아, 네네.
아주 맛있었어.
음.
자, 그러면 지금 벌써 요리를 시작한 지 몇 년째예요?
본격적으로 이제 결혼하고 이제 주부 생활 한 지는 이제 구 년, 십 년 차 되는 거죠.
결혼하고. 네. 벌써 구 년, 십 년 됐어요? 그 회개한 지?
아, 회개한 지 그렇게 됐습니다.
어, 그, 그러니까 무릎 꿇고 회개하고 음식하기 시작한 지 벌써 구 년 됐다고?
<laughs> 회개의 삶을 산 지, 예, 예. 네네. 누나 날 너무 잘 알아.
어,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가끔씩은 좀 불편하더라고. <laughs>
<laughs> 그 기억나요? 인스타 첫 번째 포스팅이 뭐였는지?
어, 기억 안 나요.
그래.
나 지금 피드만 한 오천 개 정도 있어가지고 일 번으로, 일 번으로 돌리기도 쉽지 않아서.
오천 개? 일 번 돌리려면 한 일주일 돌려야 돼.
<laughs>
이거 계속 해야 돼. 이거 잠 안 자고.
그러니까요.
아, 오천 개가 있구나.
네.
바로 이제 그 음식을 소개하기 시작한 건, 요리를 본격적으로 해서 내가 이걸 사진을 찍어서 올려야 되겠다 생각한 건 언제부터예요?
그거는 꽤 됐는데요. 그냥 제가 해먹은 음식들만 공유하는 느낌이었는데, 예, 내 사람들이 이제 이거 어떻게 해먹어야 되냐, 레시피를 알려달라, 이렇게 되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공유하기 시작을 했던 거죠.
음. 아, 그렇구나. 음. 그렇지. 음. 아. 음.
네.
요리에 원래 그렇게 관심 많았었죠.
이게 재밌잖아요.
재밌어. 요리가 재밌어?
예, 요리가 재밌어요.
어.
먹으라고 먹였는데 잘 안 먹으면 재미가 없는데 맛있게 먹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막 재미가 있어져요.
먹였는데, 아. 야, 그러면 여태까지 만든 요리의 종류가 얼마나 돼요? 가족들을 위해서 만든 요리?
엄마? 그거는 어떻게 세요? 한식이 몇 가지 종류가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거랑 똑같죠.
하루 종일, 그러니까 삼시세끼 밥을 해줘요, 그럼?
제가 있을 때는, 집에 있을 때는 제가 하고요. 예, 제가 없을 때는 또 제 아내가 하고 그러는 거죠.
아. 우리나라 요리 종류 진짜 많죠?
어마무시하게 많죠.
끝도 없어?
아유, 기가 막히게 많죠.
근데 우리는 왜 맨날 같은 걸 먹을까? 그래.
그것이 바로 그 숙제가 돼서 오늘 뭐 먹지, 오늘 뭐 먹지 너무 고민하시잖아요.
맛 너무 숙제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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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요 책을 딱 보면서 아무거나 딱 펴보세요.
음.
자, 내가 그러면 오늘 뭐 먹지? 한다.
응.
하나, 둘, 셋.
그거 드시면 됩니다.
소고기 미역국. 아, 좋다. 오늘 뭐 먹지?
<laughs>
감자탕. 올, 맛있게 생겼어. 자, 꽈리고추 멸치고 먹고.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이런 식으로.
반찬도 있고.
좋아요. 그러면은 이게 다른 요리책과 내 옥주부의 요리책은 다르다라고. 뭐가 다를까요?
이 책하고 독자의 요리하고 오차가 없다.
그럼 그대로 따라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대로 따라서 하면 되죠.
아하.
예.
자, 그러면은 이 책을 꼭 추천하고 싶은 사람. 누가 이 책을 좀 보면서.
저는 이거를, 이 책을 아내가 사서 남편에게 선물했으면 좋겠어요.
어.
그래서 남편이,
이거 저한테 왜 주냐고 물어보면 어떡해.
응?
야, 넌 이걸 나한테 뭐하러 주냐? 내가 요리책이 왜 필요해, 내가. 그러면.
이거요?
어.
아, 같이 먹자고.
아니, 남편, 남편이 그렇게 막 같이 해서 먹자고?
같이 먹자고. 음, 같이 해서 먹자고.
음, 아, 좋다.
백 가지나 들어있어요, 여러분.
백 가지. 자, 맛있게 쓰는 옥주부 레시피 백. 그러면 우리가 그래서 내가 여기 있는 요리 중에서 어, 좀 괜찮을 만한 거를 한 세 개 정도로 올려봤었어요.
네. 네.
저기 그래갖고 우리 독자들한테, 구독자분들에게 여쭤봤잖아요.
어, 네. 음, 음.
저희가 어떤 요리를 제가 옥동자와 함께 만들어 보면 좋을까요?
네.
라고 물어봤더니 이거 만들어 주세요 한 게 있었는데 저희가 뭐라 그랬냐면 MKTV 유튜브 채널에서 투표를 했는데요.
뭐, 뭡니까? 네. 네.
참여가 팔천구백 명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우와, 팔천구백 명?
근데 아보카도 명란 비빔밥 사십삼 퍼센트, 대패 삼겹살 비빔 우동 부타동 이렇게 했는데 아보카도는 사십삼 퍼센트, 대패 삼겹살 비빔 우동 사십오 퍼센트, 부타동 십이 퍼센트 이랬거든요.
네. 맞네, 높네. 우와.
근데 나는 솔직히 아보카도 명란 비빔밥이 되길 바랬어요.
네. 어, 왜죠?
요리가 간단해 보이더라고요. <laughs> 그냥 아보카도 이렇게 쓸어놓고 이렇게 명란 넣고 이렇게 별거 없더라고.
<laughs> 그렇죠. 예, 맞아요. 아, 그럼요. 별거 없죠. 그 간장만 흩뿌리면 되니까.
그 가, 간장만 확 뿌리면 되는데 대패 삼겹살이 나와서 잠깐 실망했습니다.
아하.
아, 요거 좀 손이, 아, 비빔우동 이거 좀 손이 가더라고요.
비빔 우동이 나왔군요. 야.
근데 내가 우리 막내한테도 물어봤더니 자기는 대패 삼겹살 비빔우동을 저기 옥주부님에게 배워갖고 오라며.
아, 네.
어, 어, 내가 그래서 배워갖고 가겠다 했어요. 그래서 제가 책 보고 요리해봤습니다.
음, 음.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보고 요리해봤습니다. 아, 그럼 제가 요리하는 게 아니라?
이 책 보고. 내가 하는 거예요.
어, 정말요? 오케이.
그러면서 날로 먹고, 어, 그러면서 여, 옆에서 이제 내가 요리하는 걸 지켜보면서 책을 쓴 저자로서 제대로 하는지 아니면은 내가 새길로 새는지 감시하고, 어, 잘하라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럼 날로 먹는 거네요? 아, 좋네요. <laughs> 네. 네. 아, 감시하면 되는 겁니까? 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던져주세요. 휙. 하나, 둘, 셋.
뭐를요? 아, 야. 나이스 캐치.
자, 바로 이 옷을 입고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맛있게 쓴 옥주부 레시피 대패 삼겹살 비빔 우동.
백.
아, 이거 여름에 진짜 맛있겠다, 그지?
그죠, 그죠.
재료는 우동면, 대패 삼겹살 여기 있고, 파채 여기 있고, 당근 오이 삼분의 일 개씩이라고 했는데 우리는 거의 김치 담을 만큼 사다 놨습니다.
삼겹살, 당근 오이. <laughs>
네. 양념 재료는 고춧가루, 참기름, 물엿, 설탕, 고추장, 다진 파, 간마늘, 생강즙, 진간장, 식초, 소고기 다시다 이렇게 있네요.
음. 음.
그래서 조리 방법을 한번 제가 일단 읽어드리면 머릿속으로 빨리 기억하세요. 파채는 물에 담가서 매운맛을 제거하고 양념장을 만들고, 대패 삼겹살은 바짝 굽고 양념장을 얹고 구운 삼겹살 위에 채소 올리고. 쉽네?
엄청 쉬워요.
결국은 양념장이네.
난이도 하!
하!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자, 시간 재주세요. 이십 분 안에 내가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아바타시니까요. 제가 시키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일! 뭐부터 할까요?
파채는 물에 담가 매운맛을 제거하세요.
파채는 물에 담가 매운맛을 제가 하세요.
네, 제거하세요.
어우, 맵네.
네, 놓으세요. 아리고 쓰린 맛이 물에 담가 놓으면은 많이 어, 이렇게, 예, 없어지니까요.
아, 물에 담갔습니다. 그 다음, 응.
그 다음에 오이하고 당근을 채 썰어 주세요.
오이하고 당근을 채 썰어 주세요. 채 썰어요? 그냥?
네. 아, 요리를 많이 해보신 분이에요. 그, 예, 기대치가 제로였는데, 아, 기대치가 살짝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으흠. 네. 아, 그래요? 네.
네네.
자, 그 다음.
팬에 고춧가루, 간마늘, 다진 파, 참기름 요거를 넣고 약불에 살짝 볶아서 내려주세요.
네. 음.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딱 굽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이 구운 내가 싹 나요.
음. 볶아?
네, 볶아, 볶아.
기름 안 넣고 그냥?
네, 네, 네. 참기름 들어갔잖아요.
어. 어.
음, 그래가, 음, 음, 음.
음, 냄새가 벌써 좋다. 신기하네.
요거 준비하세요.
뭐요?
고추장
고추장 몇 숟가락?
두 개, 두 숟가락.
고추장 두 개. 오케이.
네. 물엿 두 숟가락 넣으세요.
아하.
설탕 두 개 넣고 간장 반 숟가락 넣어주세요.
음.
식초 네 숟가락.
왜 이렇게 많이 넣어요?
아유, 새콤한 맛을 먹어야죠.
아, 이거 식초 네 숟가락을 넣어요?
차가운 건. 예, 네 개 넣어요. 아, 말 들어요.
숟가락? 아우, 이거?
하나, 둘, 세 개.
아유, 큰일 날 것 같은데?
하나도 안 큰일 나요. 네 개.
아우, 큰일.
생강즙 살짝만 넣읍시다.
여기다가요?
네.
아, 그러니까 생강즙 없을 때는 생강 간 거 넣으면 돼요?
간생강 쪽 짜가지고 살짝만.
아, 이, 이거 얼마나 넣어요? 조금만?
반, 반. 그 다음에 소고기 다시다.
소고기 다시다 얼만큼 넣어요?
반 숟가락, 반 숟가락 넣읍시다. 자, 됐죠?
네.
잘 섞어주세요.
음, 음.
볶아놨던 거를 같이 섞을게요, 여기다.
좋아요.
꼭 집어서 입에다가 쪽 집어넣어봐.
한번 먹어볼까? 아이고, 완전 맛있네.
꼭 집어서.
어우, 이거 맞아? 이 맛이야? 맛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그죠?
맛있다. 응.
음, 생각도 안 했죠?
응, 생각도 안 했어요.
고춧가루 풋내 없애는 거는 이게 짱이에요.
아, 고춧가루 풋내 없을 땐 살짝 볶아.
음.
아, 그렇구나. 되게 재밌네.
사 번 대패 삼겹살을 바싹 굽고 우동면은 삶아 건진다.
네. 어허.
요 짝에다 내가 물 끓이고 있잖아요.
네, 네, 갔다 오겠습니다. 네, 가서 제가 짝 이 분, 이 분 갑니다.
어, 우, 우동면 시작. 음, 이 분.
이 분. 대패 삼겹살이니까 살짝만 구워도 되지 않아요?
네, 올려놔요 여기다가.
아, 이거 집에 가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음.
꼭 해봐야 되겠다. 잘 익었어.
조금만 더 할까? 그러면 이거 한두 그릇은 나올 것 같은데요?
됐어, 이거. 어, 어. 아, 이거.
바로 먹어야 되는데 숙성해야 될 것 같다. 그럼 볶아버려요.
음.
이 분.
아니야, 난 이 분 더 해야 될 것 같아, 저거.
아니 지금 확 빼면 돼요.
아, 내가 먹어볼게, 한번. 내놔봐, 내가 먹어볼게. 이게 이 분 아니야. 이거 더 있어야 돼. 이거 봐, 얘가 약간 풀어줘야 되는데 너무 꼬들하지 않아?
또 또 또 고집 피운다. 고 또
아니야, 이게 봐봐. 이게 아니라고 생각해, 나는. 안 익었어.
뭐지?
음, 익었다.
이거죠? 왜 그래요? 왜? 의심하지 말라니까.
알겠습니다. 대패. 오 번.
삶은 우동면 위에 양념장 얹고 구운 삼겹살 그리고 채소 올려주면 끝.
아, 데코를 잘해야 돼요?
데코를 잘해야지. 이게 품격이 올라가냐, 저기 <laughs> 어디서 그냥 대충 섞어 먹은 뭐 그런 맛이 나오느냐, 그게 나오니까 여기서 예쁘게 꾸며줘야 되는 거예요.
어허. 내려가냐? 아하. 너무 이 정도 돼야 예쁘게 나와. 요렇게 예쁘게 나와야지, 이렇게.
맞아 맞아.
먼저 얘를 좀 넣겠습니다.
네네. 양념장을 좀 이쁘게 쫙 깔아.
아, 요게 또,
야, 오늘 약간 의상도 약간 셰프 의상인데요.
아, 자, 나왔어, 나왔어.
어, 야.
오케이. 자, 좋습니다. 오케이.
아니 누나, 이걸 찍고 있는데 왜 표정을 그렇게 해요?
음. <laughs> 몰라.
아니 이걸 찍고 있는데 표정을 이쁜 척하고 그래.
아니, 내가 지금 이게 심혈을 기울이니까.
<laughs>
하나, 둘, 셋.
누나 딱 이십 분 만에 완성했어요.
아, 그래? 딱?
네.
어, 딱 이십 분이네.
네네.
아, 요리책 잘 썼네.
아, 음, 음, 음.
원래 이게 시간 안 맞는 요리책들 있어. 그 시간 딱 맞춰야지 요리책이지.
저. 네네.
어. 이게 양념장이 이게 아 진짜 예술이다.
네.
볶은 게. 응? 잘 비벼서. 어우, 침 고여. 고기랑 싸서.
진짜 맛있어, 양념장.
<laughs> 맞죠?
식초 네 개가 맞아. 음, 음, 음. 참기름 넣고 볶은 게 진짜 신의 한 수야. 음, 음.
여기다가 숙주 같은 거 좀 들어가면, 네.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아니, 책이 그 백 가지인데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지금까지 계속 올렸던 그 요리들 중에서 베스트를 뽑은 거예요, 사실은.
중에서, 음. 아, 음, 그러니까 더 그렇지.
예.
더 맛있지.
예. 그리고 이제 카테고리를 나눠서 뭐 삼십 가지, 이십 가지 이런 식으로 해서 백 가지를 딱 채운 거예요.
이거, 음. 내가 왜 다 먹었어?
<laughs> 진짜 다 드셨또?
음, 너무 맛있어.
아주 뿌듯하네요, 진짜로.
음.
음.
한 그릇 뚝딱.
딱.
옥주부의 요리책에서 아무리 봐도 제가 못해도 한 여러분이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이상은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완전히 우리 집 레시피로.
어. 네.
그리고 여기 양념장 만드는 방법은 여기저기 다 써먹으면 평생 요리 잘한다 소리 들을 것 같아요. 자, 정말 이건 요리를 제가 오늘 만들어 본 건지 먹는 건지를 모를 정도로, 근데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네.
여러분 요거 진짜 재료값도 얼마 안 드는 거잖아. 정말 삼겹살, 대패 삼겹살밖에 살 게 없어. 주말에 맛있게 만들어 보시고 여기에 진짜 음, 맛있게 쓴 옥동자 레시피 백에 여기 진짜 백 가지에 정말 맛있는 옥주부.
옥주, 옥주, 옥동자가 아니고 맛있게 쓴.
아, 죄송.
네.
네, 옥동, 옥동자는 다른 거 하는 사람이죠. 저는?
옥동자는 얼굴도 못생긴 것들이 잘난 척. 이게 이제, 예, 옥동자고요.
아, 그렇구나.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옥주부는 딱 이러고 있죠. 네.
네, 옥주부. 맛있게 쓴 옥주부 레시피 백.
<laughs>
이 책으로 여러분, 어, 더 행복한 요리 만드시고 재밌는 대화도 하시고 그러시기 바랍니다. 자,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음. <laughs> 이 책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네. 네?
이 책의 제목을, 예, 이 책의 제목을 댓글로 달아주시는 분 열 분을 추첨해서 어, 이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겁니까 갑자기? 네.
직접 우리 옥주부께서 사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책의 제목을 맞춰주세요. 시작합니다. 일. 맛있게 쓴 옥동자 레시피 백.
음.
이.
맛있게 쓴 옥주부 레시피 백.
삼. 맛있게 쓴 옥구슬 레시피 백. 사.
맛있게 쓴 옥장판 레시피 백. <laughs> 네, 그렇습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예, 댓글에다가, 예, 몇 번 정답 이렇게 써주시면, 네.
네! <laughs> 써주시기 바랍니다. 아. 음, 네, 책 제목까지 풀 써주시면 열 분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 한번 하시죠.
아, 제가 말이죠.
음흠.
아, 또 이 MKTV 또 미경 누나와 함께 이 책을 소개해주는 이 칼럼에 제가 나올 거라고는 제가 상상도 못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영, 영광이었고, 또 이렇게 또 누나가 직접 만들어서 본인이 한 그릇을 만들어서 본인이 한 그릇을 먹었습니다.
음. 아, 너무 맛있어요. 음, 음. 본인이 <laughs>
그래서 굉장히 뿌듯했고요. 오늘 시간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laughs>